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. 울산시가 내일 시행될 수능시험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수능이 될 수 있도록 수능 특별종합 상황실을 구성해 수험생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 울산 지역에 마련된 수능시험장은 일반 시험장 스물여섯 곳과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와 확진자 수험생을 위한 별도 시험장 한 곳, 병원 시험장 두 곳 등 총 스물아홉 곳입니다. 최근 울산 일부 지역의 집값 상승세가 두드러지면서 추가 규제 지역 지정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울산의 주택 매매와 전월세 가격 상승폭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 국민의힘 이정민, 백현조 정치락 의원이 일 일 북구청 기자회견을 통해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따르면 이동권 북구청장이 북구체육회장 당시에 규정에도 없는 체육회 임시사무국장을 두고 업무를 추진했다고 지적했습니다. 울산 천상초등학교가 참 좋은 놀이터 조성을 위한 사용자 참여 설계 워크숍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. 울산항만공사가 지난달 이십칠 일 중소기업은행과 상생결제 시스템 도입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협력기업과의 동반성장 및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상생결제제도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광역매일 백초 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김지윤입니다.